마무리를 치를 건데, 우리 지난 시간까지는 일단 간단한 수동태가 삼형식 문장에서 어? 수동태로 바꾸는 거, 그 다음에 방금 이야기했던 진행 시제, 완료 시제까지도 수동태를 바꿀 수 있어야 되고, 부정 문장은 비동사니까 뒤에 not 붙이고, 의문 문장은 비동사니까 주어랑 동사 위치 바꾸고, 뭐 그 정도는 그냥 이제 알고, 이제 조동사 있으면 조동사 다음 be 피피 형태 쓰고, 요까지 배운 거야. 맞죠? 자, 근데 이제 포인트는 뭐냐면 수동태 문장인데, 아까 지난 시간까지 했던 게 삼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한 개 있는 거, 이거는 목적어 요로 가고 주어 요로 가고 비, 동사가 be 피피 형태 되면 되잖아. 그죠? be 피피 형태 되면 되는데 사형식은 어떻게 할 거냐고. 사형식 문장이 뭐죠? 어떻게 돼 있는 게 사형식이지?
주어, 동사,
주어, 동사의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간목과 직목의 차이는?
뭐뭐에게 뭐,
간목은 뭐뭐에게, 직접 목적어는 뭐뭐을를.
뭐를,
그러니까 목적어라는 게 두 가지인 거예요, 사실은. 뭐뭐에게도 목적어고요, 뭐뭐을를도 목적어고요. 삼형식의 목적어는 주로 뭐뭐을를이긴 합니다. 주로 뭐뭐에게도 되긴 되지만 주로 삼형식의 목적어 한 개는. 자, 지금 그래서 사형식의 포인트는 뭐다? 목적어가 몇 개 있는 거야 지금? 두 개가 있으니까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이 말이야. 목적어 한 개 있으면 목적어가 주어 되면 되지. 그러면 사형식은 수동태로 어떻게 바꿀 건데 이거예요 지금. 자, my mom, 엄마가 gives 줬습니다. me, 나에게 a book, 책 한 권을. 정확한 사형식 문장이 나왔지?
네,
목적어가 하나, 둘, 일 번, 이 번 이렇게 있네요. 자, 그러면 요거 수동태로 바꿔봐 하면 수동태 문장이 몇 개가 나온다는 이야기야.
두 개,
두 개가 나온다는 이야기야. 사형식은 수동태가 두 개. 자, me, 즉 간접 목적어가 주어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엄마는 줬다 나에게 책 한 권은. 나는 줌을 받은 거죠. 그러면 어쨌든 간 나는 목적어가 주어가 되고요. 그 다음에 be 피피가 되면 되지. 그죠? be 피피가 되면 되죠. 그래서 어, 현재형 시제였으니까 am given 하면 되죠. I am given. 나는 받아졌어요. 그 다음에 그럼 얘가 지금 포인트잖아. 얘. 얘 어떻게 할 건데? 그대로 내려오시면 돼요.
그대로,
A book, 책 한 권을. 그 다음에 어쨌든 원래 문장의 주어였던 my mom은 문장 끝으로 가서 by my mom 하면 되죠.
I,
엄마에 의해서 책 한 권을 나는 받아졌다. 여기 수동태잖아. 됐나요? 됐나요?
네,
자, 그럼 두 번째. A book, 책 한 권이 주어가 될 수도 있단 말이잖아. 목적어니까. 책 한 권은 똑같아. 받아진 거죠. 지가 준 게 아니잖아. 엄마가 준 거지. 받아졌으니까 a book, 뭐 주어가 a book이니까 비동사 is given 하면 되겠지? be 피피 is given. 아, 그러면 아, 선생님이 아까 전에 직접 목적어가 바로 내려왔듯이 간접 목적어도 me 그대로 바로 내려오면 되겠네요. Me 그 다음 by mom.
음.
맞나?
아니요.
왜 아니죠?
For.
어? 왜 아니죠? 아니야. 이 두 번째 직접 목적어가 주어로 됐을 때는 뭐 하나를 좀 더 생각하셔야 돼. 호락호락하지 않죠? <laughs> 그죠? 어.
전치사.
For.
Me 바로 앞에다가 간접 목적어 앞에다가는 간접 목적어는 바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요 앞에다가 전치사를 하나 씁니다.
전치사.
알았지? 전치사를 쓰는데 그 전치사가 우리가 알고 있는 수많은 전치사들 중에 아무거나 써야 되는 거면 너무 어려워. 그냥 딱 정했어. 세 개. To, for, of 세 개 중에 하나를 씁니다.
For. Of.
누가 이 to, for, of를 결정하죠?
동사.
동사가. 동사가. 알겠지? 앞에 있는 동사가. give라는 동사는 to를 좋아해. 그래서 to me라고 써줘. 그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make라든지 어, buy라든지 이런 동사들은 for를 좋아해. ask 같은 동사는 of를 좋아해. 결정 정해져 있어. 이거 근데 어디서 좀 본 것 같지 않아? 어디서 봤죠?
삼형식을 사형식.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꾸는 거랑 똑같잖아, 지금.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꿀 때 그 사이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위치 바뀌면서 경우이 다음 시간부터 아, 너 저 저 저 앞에 저 끝에 좀 붙여라 좀.
네.
어? 안 보이면 자꾸 뒤로 가지 마.
네.
응? 그때랑 똑같잖아 지금.
네.
맞지?
네.
자, 그겁니다. 지금 그거예요. 사형식 문장부터 보세요. 그러면 예문 한번 들어봅시다. 다시. 미스터 Wilson이 teaches us, 우리를 가르쳤잖아. English grammar를. 자, 우리에게 영어 문법을 가르쳤죠. 야, 여기 us가 간접 목적어, English grammar가 직접 목적어 됩니까?
네.
사형식이죠? 그러면 요 간접 목적어 us가 주어가 되면 우리는 그 다음에 teaches가 be 피피 형태 are taught, 가르침 받았습니다. English grammar 그대로 내려왔다, 그죠?
네.
English grammar를 누구에 의해서? by Mister Wilson 이렇게 되죠. 간접 목적어를 주어로 할 때는 직접 목적어 그냥 내려오면 돼. 요게 일 번. 두 번째 거 이 번. 직접 목적어가 주어인 거. English grammar는 똑같아요. 받아 어, 가르쳐줬습니다. is to is taught, 그죠? 받아 가르쳐줬습니다. 맞나?
네.
가르쳐줬습니다. 자, us가 그냥 내려온 게 아니고 요 앞에 뭐 붙었어? To 하나 붙었죠. 그죠? 어, to us by Mister Wilson. 됐나요?
네.
요게 어, 페이지 십 쪽 보세요. 요거는 옆에다가 페이지 십 쪽이라고 적어놔라. 이렇게 페이지 십 쪽 적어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십 쪽의 내용을 좀 다시 적으셔도 되고요. 페이지 십 쪽에 보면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꿀 때 to를 쓰는 동사들 뭐 있노? give, tell, teach, send, bring, show. 십 쪽, 십 쪽. write, lend, 어, lend 밑에 표, pass, read, pay 이런 거 있죠?
네.
이런 동사들은 to를 씁니다. for를 쓰는 동사 may, make, buy, get, find, order 있죠? 그 다음 제일 밑에 ask 같은 것들은 of를 쓴다. 됐나요?
네.
어, 그거 좀 연계해서 같이 좀 봐주세요. 자, 어쨌든 사형식은 목, 어, 수동태 문장이 두 개가 나온다 라는 거. 오형식 문장 보세요. 오형식. 오형식 문장 같으면 쉽잖아. 오형식은 목적어 몇 개 있는데?
하나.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목적격.
뭐, 목적어 몇 개?
하나.
목적어 한 개밖에 없는데 뭐. 맞지? 어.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는 보어 자리는 항상 뭐 올 수 있어? 명사 아니면 형용사 올 수 있지.
명사 형용사. 네.
봐봐, 어떻게 되냐 봐라. The couple, 그 커플은 named, 이름 붙였어요. named가 동사로 쓰인 거죠? name. 그 고양이를 머핀이라고. 자, 지금 주어, 동사, the cat, 목적어, 머핀, 목적 보어 됩니까?
네.
머핀은 목적 보어면서 명사로 썼다, 그지?
네.
요거는 어쨌든 간 the cat이 무조건 주어가 되잖아. 저 수동태로 바꾸면. 그 고양이는 그 다음에 be p p was named. 봐, 다음 머핀 봐라. 이 머핀 뭐야? 목적 보어였지?
네.
목적 보어 그대로 내려오면 돼. 목적 보어는 그대로 내려오면 돼. 그지? 이게 목적 보어가 형용사나 명사이기 때문에 얘는 그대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어쨌든 원래 주어였던 the couple 앞에 by the couple 이렇게 하면 되죠.
음.
고양이는 이름 지어졌다 머핀이라고 커플에 의해서 이렇게 되겠죠? 자, 똑같아요. Peter asked Mary to uh, to buy. 자, 말해 Peter 주어, ask 동사, Mary 목적어. Peter는 요청했습니다. Mary에게 사달라고 some bread를. To buy some bread가 목적 보어죠. to 부정사가 목적 보어도 할 수 있잖아.
네.
맞지? 그러면 Mary가 어쨌든 목적어니까 주어가 되고 뭐 수동태에서 asked가 was asked 됐죠. 그 다음 목적보어 그대로 내려왔어. To buy some bread 그대로 내려왔지?
네.
그 다음에 원래 주어인 Peter 앞에다가 by Peter 하면 되잖아. 됐나요? 오케이. 자, 포인트는 요겁니다. <laughs> 그냥 넘어가지 않는다 또. 맞지? 왜 그냥 넘어가지 않느냐면 얘들아, 이거 기억나? 주요 오형식 기억나?
네.
주요 오형식 문장 뭐였어?
지각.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인데 목적 보어 자리에 명사나 형용사가 아닌 거 있었잖아. 그 첫 번째가 동사가 지각 동사일 때 지각 동사 보고 듣고 느끼고 있죠, 그죠? 어, 지각 동사일 때 목적 보어 자리에 뭐 왔었어? 두 가지.
ing.
또는 동사원형.
동사 원형과 동사의 ing. 요 동사의 ing는 현재 분사라서 괜찮은데 동사 원형 얘가 걸려 지금. 그다음 두 번째, 또 사역 동사 시키다라는 의미 있는 거 make, have, let 세 가지 맞지?
Make have. 네.
기억납니까?
네.
자, 그 사역 동사일 때 목적 보어 자리 뭐였어?
동화.
동사 원형이 오잖아. 맞나? 세 번째 또 준사역 동사 있잖아. 여긴 지금 세 번째까지는 안 적혀졌는데 help 같은 거 준사역 동사였죠?
네.
그때도 두 가지 동사 원형과 to 부정사 올 수 있었죠.
동사. 동사과 to 부정사.
To 부정사 올 수 있었죠.
네.
야, 포인트는 뭐냐면 요 동사 원형이 목적 보어 자리에 오는 놈들 있잖아. 얘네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제일 밑에 보세요. My dad, 아빠가 made 시켰다 나에게 help, help 왜 동사 원형 쓴지 알겠지? make가 사역 동사니까 목적 보어 자리에 help 그대로 썼어요.
네.
요때까지는 아무 이상 없어요. 근데 수동태가 되면 어쨌든 me가 I가 되잖아. 나는 시킴을 받았다. was made. 그 다음에 그냥 help가 내려왔다. help by my mom, help my mom, by my dad 하면은 여기 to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얘들아 was made help 이렇게 된다고.
음.
동사 원형이 그대로 내려오는 순간 위에 일반적인 오형식 문장처럼 그대로 내려오는 순간 이상한 문장이 되잖아. 그죠? 그래서 뭐라고 적혔다고 지금? 그래서 뭐라고 적힌 거죠?
to부정사.
무조건 to부정사를 쓰더라. 동사 원형이었던 목적 보어 자리에 원래 동사 원형이었던 애들은 to 부정사를 쓴다야. 별거 없어. 알겠지? 어, 목적 보어에 to 부정사를 쓴다.
네.
지각동사 위에 거 마찬가지야. 그녀의 엄마는 들었습니다. 케이트가 자바레 sing 또는 singing 두 가지 쓸 수 있잖아. heard가 지금 지각동사니까 동사 원형 아니면 동사의 ing잖아. sing 또는 singing 이렇게 왔을 거야. The pop song 했는데 요게 수동태가 되면 케이트가 주어가 되고 어쨌든 동사는 be 피피 형태가 되고 목적보어 그대로 내려오면, 그지? 그대로 내려오면 자, singing이었으면 얘들아 singing은 동사 원형이 아니야. 그냥 형용사잖아.
아니, 네.
상관없어. singing이었으면 그냥 singing the pop song 그대로 내려오면 돼. 근데 sing 이렇게 썼었으면 어떻게 알아?
To sing.
To sing. 알겠지? To sing. to 부정사가 오지. 그겁니다. 별거 없죠? 자, 한 페이지 뒤에 오늘 뭐 중요한 내용들은 뭐 다 했고요. 아, 한 페이지 뒤에 보시면 주의해야 할 수동태. 아, 요런 것도 있구나. 딱 그냥 알아만 둡시다. 와, 제일 끝에 보통은 by my, by me, by 뭐 누구 해서 누구누구에 의해서라는 의미 by 목적격을 썼잖아. 근데 안 쓰는 경우, 생략하는 경우도 있다.
네.
알겠죠? 언제? 막연한 일반인의 경우에. 어, 프랑스어는 쓰여집니다. be 피피 수동태입니다. 퀘벡, 캐나다 퀘벡에서 누구에 의해서 없잖아. 모든 사람에 의해서기 때문에 없는 거예요.
그죠? 많은 young people은 어, were killed, 죽임을 당했습니다. 어, 전쟁에서 누구에 의해서? 행위자가 분명하지 않잖아. 그죠? 뭐 폭탄에 의해서인지 군인의 총에 의해서인지 모르잖아. 그럴 때는 by 목적격 생략. The film, 그 영화가 영화 페스티벌이 is being 피피, 요거 진행형 시- 수동태다, 그죠? 어, is being held, 열려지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누구에 의해서? 누구에 의해서인데? 뭐 회장에 의해서야? 뭐 그런 굳이 중요하지 않잖아. 그죠? 요렇게 행위자가 누군지 모르거나, 그지? 아니면 전체이거나 중요하지 않거나 할 때는 굳이 쓰지 않는다라는 거. 두 번째 거는 이런 거 있잖아, 얘들아. Look after, laugh at, run over, ask for, put up, bring up, look down. 이게 뭐야? 전부 다 숙어지, 숙어. 외우는 거 맞지?
네.
두 단어 이상 붙어서 한, 하나의 뜻을 가지는 거. 그런 거는 어떻게 할래라는 거. 예를 들어서 take care of, 과거형 took care of입니다. 뜻이 뭐죠?
돌보다.
돌보다라는 하나의 뜻이지. 요거 수동태로 어떻게 쓰냐 이 말이야. 자, the child 주어로 갖고 was taken, 그냥 care of 따라 붙는 거야, 그냥. 알겠지? care of 왜 이 말이 나왔냐면 of 전치사, by 전치사 이거 말이 되냐고. 근데 수동태에서는 허용해 준다고. 이해돼요?
네.
어, taken care of by 다 됩니다, 이거. 알겠지? 그냥 요거는 take care of가 한 단어처럼 어, 쓰여지는 거라서 나머지 것들도 look after by 이런 식으로 된다고. looked after by 이렇게 다 된다고. 그죠? 한 단어처럼 봐주시면 된다. 따로 따로 떨어뜨리지 마라라는 이야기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별표. 수동태로 쓰지 않는 동사.
자동.
자동사. 누가 누가 말했니? 자동사라는 개념이 누구냐? 아, 자동사라는 게 뭐야? 요 일, 이 형식 문장에서 쓰이는 동사를 자동사라 그러죠?
네.
수동태 삼 형식 이상에서 쓰이는 타동사거든. 목적어가 있는 동사를 우리 타동사라 그래. 맞지? 목적어가 필요 없는 appear, disappear, happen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상, 어, <coughs> 상태나 소유를 나타내는 가지고 있는 중이다 이런 표현 안 쓴다고. 아, 가, 뭐 어쨌든 마찬 뭐 진행 시제에서도 그랬지만 have become, resemble, 닮다, belong to 이런 것들은 수동태로 아예 쓸 수가 없는 동사들이야. 그냥 능동태 문장으로 쓰면 수동의 의미까지도 있을 수 있는 동사들입니다. 알겠지? 외워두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요거 마지막에 어, be 피피 by, be 피피 by에서 누구누구에 의해서, by가 의해서라는 의미로 계속 쓰였는데 의해서 by 말고 그냥 수동태긴 한데 by 말고 다른 전치사인 경우들도 있어요. 뭐 with나 여기 at이나 in이나 to나 뭐 at 뭐 이런 거 of나 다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요거 자체가 한 단어처럼 여겨진 거예요.
조금 그냥 입으로 달달달달 좀 익혀주시면 좋아요. Be filled with, 뭐뭐로 가득 차다. 수동의 의미예요. 수동의 의미인데 be filled by 이렇게 안 쓴다고. 알겠지? By 대신에 with 씁니다. Be satisfied with, be disappointed at 또는 be disappointed with, be interested in 뭐뭐에 관심이 있다. Be known to, 뭐, be pleased with, be covered with, be surprised at, be made of, be made from. 뭐 그죠? By 대신에 쓰는 전치사들이고 요 마지막 요거만 이야기하고 마무리하자. Be made of는 뭡니까? Be made of는 화학적인 변화. 화학적인 변화. Be made from 뭐였노? 물리적인 변화. 물리적인 변화. 자, 화학적인 변화다. 좀 적어라. 어이? 좀 적어라. 자꾸 적어야 잠도 안 온다. 어이? 자꾸 적고 정리를 하고 이래야 잠이 안 와. 계속 듣게 되면 당연히 이게 재밌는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쭉 잠이 온다. 어, 근데 자꾸 정리를 하면 잠이 안 오고 시간도 금방 간다. 알았지? 자, 화학적 변화라는 말이 가만 놔둬도 변하는 거. Be made of인데 this wine 같은 거 예를 들어서 적어 놓는 거죠. This wine is made of, of grapes. 그죠? 이 와인이 포도, 포도 같은 거예요. 담금주 같은 거 담가 놓으면 와인이 되는 거 이런 것들. 근데 왜 어, 조각상 같은 거, 그죠? This statue, 이 조각상은 is made from 어, big stone, 큰 돌로 만들어졌다. 뭐 이렇게 되는 거. 깎고 막 모양이 변형되는 거. 그게 from. Of와 from의 차이. 됐나요? 뭐 이런 거 조각상 같은 거. 자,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해서 내용 마무리 할 테니까 두 페이지 육십일, 육십삼 문제 풀어보도록 합시다.